관련된 부분을 질문드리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배관설비 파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 배관설비라 한다면 용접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부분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용접 시에는 사람 몸에 정말로 좋지 않은 용접가스와 용접먼지가 발생합니다. 이 둘은 사람의 폐를 망가뜨리며 심하면 발암물질로서 어, 암을 일으키기도 하며 파킨슨병의 원인이 된다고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건설 현장인 발전소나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런 가스를 바-, 배출시킨다거나 측정기를 갖고 다니는 등 여러 조치를 취하지만 제가 일하는 소규모 건축 설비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치가 사실상 될래 될 수도 없고, 만약에 그런 조치를 했을 경우에는 공정 시기가 늦어져서 문제가 반-, 야기가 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총재님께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해 주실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용접공들이 왜? 음, 용접공들이 그 용접을 수많은 사람 용접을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조선소 세계 일 위죠. 네. 조선, 조선 세계 일 위, 또 자동차 뭐 이런데 우리는 용접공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겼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했을 때 용접공이 백 명이 없었어. 백 명이. 근데 우리가 많은 용접공을 <clears throat> 만들어내 가지고 산업을 일으켰는데 그 용접하면서 매연 마신 사람이 어마어마해. 산업전사들이죠. 산업전사들도 전쟁과 같아요. 산업에 의해서 죽어가는 거야. 산업재해 때문에. 그래서 어, 초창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목숨을 딛고 일어섰어. 우리는 그런 미안함을 생각해야 돼. 그래서 저 사람들이 어, 앞으로 노동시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건강도 생각해야 되는데 저 사람들이 마시는 그 가스는 보통 나쁜 가스가 아니야. 또 저 사람들의 눈을 많이 버려요. 그 용접할 때 빛이 산소 용접이 있고 전기 용접 있죠? 전기 용접, 산소 용접이 달라요. 전기 용접은 우리가 잘못 쳐다보면 안 돼요. 용접하는 데를 쳐다보고 있으면 큰일 나요. 그냥 눈 우리 안에 망막 있죠? 망막이 훼손돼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태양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태양에서 나오는 자외선이 망막을 뚫어버려요. 그러니까 망막이 손상돼 버려요. 어, 그래서 어린애들이 뭐 때문에 태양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태양을 똑바로 쳐다보면 머리가 울어요. 머리가 웅 하고 웁니다. 그게 우는 건 뇌가 흔들린다는 소리야. 자외선이 산소 용접하는, 전기 용접하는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뇌를 버리고 눈동자를 버려. 그래서 서양 사람은 해만 있는데 나가면 선글라스야.
누가 쓰라 안 해도 선글라스가 습관이 돼 있어요. 왜? 선글라스 하루만 안 끼면 눈이 영원히 버리는 수가 있어. 미국 같은 데는 매연이 별로 없으니까 햇빛이 강해, 자외선이. 그거 눈에 들이 맞아버리면 평생 눈 버려버려. 그럼 그 사람들은 잠깐만 나가도 구멍가게를 가더라도 선글라스 끼고 온다. 그렇겠죠? 그런데 저 사람들은 선글라스를 끼고 용접을 하는데 안전 그걸 쓰고 하긴 하는데도 굉장히 눈에 나쁘겠죠? 어, 그리고 몸에도 매연가스를 많이 먹겠죠? 그래서 저런 특수 필터 이런 것을 앞으로 공급해서 어, 산소 마스크가 연결된 걸 이렇게 끼고 용접할 수 있도록 앞으로 바꿔야 돼. 알겠죠? 저 사람들이 누구냐? 우리의 자식들이야. 우리의 형제들이야. 맞아, 맞아요. 그럼 뭐 저 사람들이 죽든 말든 이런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들은 자격이 없어, 인간으로서. 알겠죠? 그래서 나는 저런 사람들에는 무료로라도 각 산업체의 용접공들한테 대통령이 그거를 의무적으로 선물로 내리보내도 지시하면 되겠죠? 어, 용접공이 어떠한 피해도 보지 않는 산소 마스크, 완전히 발암물질을 걸러내는 그런 것들을 해서 호흡에 지장이 없게 이렇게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어라! 이렇게 대통령이 지시하면 만들어 안 만들어? 만들겠죠? 만들어가지고 일 년 안에 대령해라. 그러면 가져오겠죠? 그러면 공급하는 거야. 실험해보고. 알겠죠? 그래서 용접공들이 작업하는 동안만이라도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알겠어요? 공기 중에 날아간 거는 어쩔 도리가 없지만은 호흡하는 동안에 집중적으로 그 사람 혼자 마시는 거는 있으면 되겠나 안 되겠나? 안 됩니다. 내가 하도 소주 끓이면서 연기를 많이 마셨어요. 어릴 때, 그죠? 소죽을 보통 끓이면 두 시간을 끓여야 돼. 가마솥 하나를 끓이는데 고사리 손으로 불을 떼잖아, 내가. 그때 어릴 때니 고사리죠. 일곱 살 때부터 소죽을 끓이는데 꼬마 고사리 손으로 소죽을 끓이니 얼마나 연기를 많이 <laughs> 마시겠어요. 그거를 해본 사람이라 저걸 알아. 눈물, 콧물 마, 말도 못합니다. 그리고 부엌이라는 데가 옛날에 창문이 없어. 그리고 뭐 미닫이 문은 없지만은 그냥 난달은 난달인데 공기소통은 잘 안 돼. 그런 데서 소죽을 두 시간 끓이는데 동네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내 얼굴을 딱 보면, 소죽 끓일 때 내 얼굴 보면, 야, 경영이 너 얼굴이 그렇게 볼고작자가 이쁘냐 이래.
불에 말이야, 얼굴이 뒤어가지고 불 앞에 두 시간을 앉아있으니까 얼굴이 홍당무가 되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그걸 끄집어내고 소죽을 갖다 부어가지고 젓으면 김이 서리네 또 이게 얼굴에. <laughs> 그러니까 얼굴을 쌀만한 것 같아 얼굴이고. 소죽 한 솥 끓이고 나면요, 김하고 얼굴하고 불기운하고 짬뽕이 돼가지고 부엌에서 내 얼굴이 밝게. 그러면 어떤 아저씨가 와서 내보고, 야, 경영아, 네 얼굴 어찌 그렇게 이쁘냐. <laughs> 에? 어, 그래가지고 내가 소주 끓이면 사람들이 소주 끓일 때 와서, 아, 동네 아줌마가 나를 쳐다보면, 어머, 경영아, 네 얼굴이 그렇게 달덩이처럼 그렇게 벌거족족하니 참 보기 좋다. 이래. 그랬습니다. 소죽을 끓이니까 애기가. 에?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이 심정합니다. 어, 내가 앞으로 그런 피해가 없도록 해줄게요. 어.